못하는
이게 뭐 교주 같아. <laughs> 교주 같아.
다시 한번 저는 수전사를 향해서 한 교수님의 수전사를 향해서 오 합니다.
신, 뭐, 신.
가위바위보!
아! 아, 요!
테스트하겠습니다. 바로 가위바위보!
자, 리셋 가자! 리셋, 리셋, 리셋! 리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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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셋.
다시 제가 믿음을 한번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즐기고 있어.
저는 보재기를 좋아합니다. 저는 보재기 좋아합니다. 가위바위보! 점프!
다 찍고 있어요.
주먹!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네, 오늘 3월 15일 저희 계신 서진 아빠님께서 아들과 함께 주최하는 임서진컵 이렇게 34명이 참여해 주셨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금요일 저녁에 함께 하시려고 자리에 오셨습니다. 서진이가 하고 싶다 그래서, 야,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들, 이거, 이렇게 개인 찬조들, 우바파님, 시원 아빠님, 건우 아빠님, 야, 밀리테 상패도 엄청 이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누구니?
임서진.
임서진? 이게 오늘 왜 모인 거야, 사람들?
대회에서
대회? 어떤 대회?
내가 연을
아, 서진이가 대회 열었어? 왜 열었어?
열고 싶어.
아, 열고 싶어서 열었어? 몇 살이지?
8살.
8살? 자, 악수 한번. 야, 우리 사고물에서 대회 열어줘서 고마워, 서진아. 사람들 많이 모였다, 그지? 우와. 이거 누가 만들어줬니?
뭐요?
이거.
엄마.
와, 엄마 만들었어? 야. 자, 삼촌 이게 명단 정리했어. 오늘 즐겁게 한번 해보자.
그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서진이가 저기 우리 코딱지님 대회 때 한번 오고 너무너무 하고 싶어해서 한 3개월. 그리고 오늘 대회 서진 너도 인사 한번 해.
계속.
그리고 오늘 대회 서진 너도 인사 한번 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네. 저희가 처음 하는 룰이라서 좀 미숙할 수도 있지만 많은 협조 바라고 대회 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두 개의 팀으로 나눠서 할 거고 츠치야 박사팀이랑 오오가미 박사팀으로 할 거고요.
갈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두 팀으로 나눠서 각 팀에서 선발전을 해서 4명씩 뽑아서 각 팀 4명이 본선으로 진출해서 1대1 토너먼트를 하는 대회입니다.
아빠시요?
그렇게 모터는 저희가 지급을 할 텐데 뽑기라서 어떤 모터가 나갈지 모르겠고 이 모터 안에 제가 듣기로는 길이를 좀 들였던 모터가 두세 개 정도는 있다. 네. 그리고 모터는 오일하고 장기로 지지는 건 안 되고 이제 기본적으로 굴리면서 뭐 기름 들이시던 뭐 그 정도까지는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적당히 질문해야.
특별한 검차는 하지 않고 저희가 모터 지급을 할 때 카울을 가지고 오시면 저희가 그 카울을 확인.
이게 검차 중이시고요. 봐봐, 유나야 눌러봐. 이거 받은 거야? 이겨가지고 받은 거야? 와. 오. 너무 좋은데?
저희도 없어요. 너무 빠른데?
아, 뒤집혔다.
임서진 탈락. 건우 아빠님 너무 빠르다. 승리가 아닌가. 강력한 우승 후보!
아! 야! 혜진님. <laughs>
한 4점은 돼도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야, 이거 귀여워.
비타민이 되게 많아서 4점이면 태가벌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입니다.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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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자, 퓨처.
어떻게 저 걷다 제 콩지? 어. 화이팅, 화이팅!
굉장히 빠른데 여전히 탈락이고 건아빠님 여전히 멋진 실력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 이탈했어.
점프!
와, 너무 잘해.
임서진도 점프!
뭐야.
아, 건아빠님 임서진군 힘내시기 바랍니다.
와.
건아빠님 점프! 오, 우승 후보!
왜 이렇게 잘 가?
건아빠님 그렇지. 마지막 점프!
와, 뭐야. 야!
밀대 하나랑 여기 22년도 아니 그렇죠.
그리스, 그리스, 밀리텍 그리스.
오케이. 두 개를 정차했습니다.
2022년?
자, 네, 그러면 자, 임서진입니다.
와, 엄청 비싼데? 야.
가위바위보.
잠깐, 잠깐, 잠깐. 아, 나 졌어. 늦게 냈는데 졌어.
주먹, 주먹, 주먹 빼고 정해주시죠.
주먹, 주먹.
주먹 빼고, 주먹 빼고, 주먹.
나 늦게 냈는데 졌어.
아, 아니, 자, 주먹.
아, 다 찍고 있어요.
아니, 주먹, 주먹, 주먹. 자, 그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또 주먹, 또 주먹, 또 주먹, 또 주먹, 또 주먹. 네 분, 네 분, 네 분. 아, 자, 유나, 자, 가위바위보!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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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보재기 둘, 보재기 둘, 보재기 둘.
CK.
보재기, 예.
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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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우.
자, 가위바위보! 와! 축하드립니다.
야! <laughs> 춤춰야 되는데.
지금.
제발, 제발 이기자.
오, 너무 빠릅니다. 너무 빠릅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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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벨타임 엄청 빠릅니다.
아, 느려야 돼, 느려야 돼. 빠르면, 와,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야!
벨타임 따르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
한 대 나왔고, 한 대 나왔고.
벨타임 과연?
와, 왜 이렇게 빨라? 야, 뱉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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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다.
벌써 탈락했나요? 안 되나요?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야! 와!
벨타임 1등.
1등.
깍두기님 2등.
아, 상대 잘못 만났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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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묵. 주먹, 주먹.
아, 각도기 없으면 찍고 있어, 다.
자, 다시 합니다. 가위바위보! 자, 또 묵, 또 묵, 묵, 또 묵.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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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황수, 황수, 황수의 건우.
묵. 여기 두 명, 두 명, 두 분. 자,
거짓말하지 마.
두 분이서 가위바위보 하시죠. 가위바위보! 아,
와.
에이, 축하드립니다.
이야, 착한 아저씨.
준비 다 되셨나요? 자, 우리 아빠님 나가고, 지한 아빠님 나가고,
뭐예요? 와, 야, 이거 뭐야? 온파판이, 와, 온파판이 협찬. 미쳤다, 미쳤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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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이거를 그냥 저렇게 처박아 놓다니.
파이팅. 아, 축하드립니다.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값어치를 알 수가 없겠는데.
이렇게 해주니까 뭐지?
그러니까.
순식간에 CN 벨타임 준비했습니다. 다음번 벨타님 CK.
와.
과연 또 쭈쭈해서, 아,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점프!
네. 소리 아빠 유나 깍두기. 아, 느려.
소리 아빠님 빠릅니다.
너무 느리다. 지금 뭐하는 짓이야 저게.
그런 거 아닌가?
사론 것 같은데. 아, 죽었어, 죽었어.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2레인이에요.
깍두기님 너무 빠르고요.
바뀌었어요.
깍두기님은 준비를 안 하겠습니다. 점프!
와, 너무 잘한다.
진작에 이렇게 달렸어야 되는데.
누구 차지? 소리 아빠님인가?
자, 다시 한 번 더.
마지막인가?
잡느냐?
아, 이탈했다! 이탈했다.
자, 깍두기님
와, 이겼어. 너무 좋아해. <laughs> 아니, 저질려.
본선 나가겠는데요.
야, 이거, 야, 이렇게 느려 터졌는데. 아, 이겨? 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아, 너무 좋아하네.
팀, 이건 내가 주는 거다. 그러니까 말해주거라.
뭐지?
자, 가위바위보!
아, 늦게! 아, 나,
빠!
그렇게 늦게 낸 게 어딨어?
빠!
근데 내가 졌네.
그럼 합니다. 가위바위보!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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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오, 사장님! 주먹, 주먹.
네 명, 네 명.
4명, 4명?
네 명.
갑자기 소리.
소리는 주기 싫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
아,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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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우민 아빠님, 우민 아빠님. 와, 우민 아빠님. 축하드립니다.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저는 이길 필요 없고요. 저랑 똑같이 낸 분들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낼 거예요?
요거 제가 준비한 건데 합쳐서 3개로.
아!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저랑 똑같은 거 내야 됩니다. 준비됐나요?
네.
자, 저는 보재기 좋아합니다. 가위바위보!
아, 씨, 못 믿었어. 아,
아, 저를 못 믿으시는 분들, 못 믿으시는 분들, 믿지 못하는 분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 못 믿었어. 이게 뭐 교주 같아. <laughs> 교주 같아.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신, 뭐, 신.
저는 가위를 좋아합니다.
<laughs>
가위바위보!
와! 호재기 내려, 호재기 내려.
이래도 못 믿으시는 분이 나왔네요. 이래도 못 믿으시는 분. 믿으라!
아, 뭐, 교주.
여러분 믿습니까?
<laughs> 야, 뭐, 주 예배야, 뭐야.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와.
자, 저는 묵을 좋아합니다.
<laughs> 너. 아.
가위바위보!
와!
야, 그래도 못 믿는 분이 또 나오시네요. 네.
이제, 아까 힘들다 그러더니 이제 즐기고 있어. <laughs> 오케이.
그러면 이번에는 알려드리지 않고 제 눈빛을 보고, 자, 합니다. 가위바위보!
와, 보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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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재기.
보디기 보디기.
몇 분인가요?
여섯, 한 여섯 대요.
아, 여섯 분들. 다 제가 믿음을 한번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아, 즐기고 있어.
저는 보재기를 좋아합니다. 저는 보재기 좋아합니다. 가위바위보! 아, 그래도 안 믿으시는 분이 나오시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여러분들 한번 마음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번에는 찌하고 묵을 좋아합니다. 찌하고 묵을. 가위바위보!
오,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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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카드, 카드. 여기, 여기.
아, 그런가요? 자, 그럼 저는 이번에 찌하고 빠를 좋아합니다. 가위바위보!
오, 카드, 카드. 야!
자, 제 믿음을 테스트해.
뭐야? 자, 리셋 가자!
가위바위보!
어, 리셋, 리셋, 리셋! 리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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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셋. 야, 리셋 됐어.
이번에는 믿으라 없습니다. 그냥 하겠습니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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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믿음이 되는 사람 가위바위보! 찌!
오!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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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자, 갑니다. 가위바위보! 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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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야, 덤벼, 덤벼봐.
모이세요. 모이세요.
다 찍고 있어, 다 찍고 있어.
자, 갑니다. 가위바위보! 무!
아, 아, 요.
오늘은 어린이날.
야, 이거 뭐야? 와, 왕창 가져, 왕창 받았네. 귀한 거. 와, 기본기도 잘해.
자, 다음 분, 세 분. 그렇죠? 요거 두 개랑 그다음에 여기 늑대캣. 네. 그래. 그다음에 2등은 칠성킷이랑 요거 알루미늄 각도칩. 네, 요렇게. 그다음에 1등은 이제 요거
빠코, 빠코.
역전했어. 달려라. 점프! 좋습니다.
서진 1등, 서진 1등, 고추장 2등.
저는 많은 적이 없습니다.
서진 1등. 와, 서진.
아, 좋습니다.
서진이가. 와, 야, 이탈할 뻔. 와.
자, 건아빠님 앞서고 있고요. 아, 건아빠님 너무 빠른데요. 이야, 건아빠님 너무 빠른데요. 불안한데. 하지만 잘 달리고 있는 건아빠님. 찐찌빠님 소라입니다. 오, 안정적입니다.
와, 왜 이렇게 착지를 잘해?
자,
아! 뭐야, 이탈했어.
아, 역시. 아, 사부님의 사부신은 언제나 찐찌빠님이. 자, 수전사를 향해서, 한 교수님의 수전사를 향해서, 오! 고추장님, 오!
오.
아! 자, 과연 완주를 할 것인가? 사장님. 아, 우리 주력으로 보면 최장수 미니카 유저. 제가 듣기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다 합쳐도 못 나가. 아, 자, 축하드립니다.
어. 야, 결승인데
자, 여러분 결승합니다. 상품 말고 저희 경기 좀 봐주세요.
주최자가 결승.
자, 실시간.
건우하고 서진 아빠님 화이팅!
아, 제가 스타트 빨랐습니다. 아, 속도도 나쁘지 않습니다.
야, 주최자의 농간인가?
제 차도 바꿨는데.
주최자의 농간인가? <laughs> 야, 파이팅 코리아!
자, 과연 롤러 가져가나요?
야!
저로 다시 집으로 걸어 놓나요? 저의.
와! 와! 이탈 번 들어왔어. 자, 라스트!
자, 라스트. 자, 마프레임하고 롤러 다시 가져가나요?
자, 과연, 과연! 과연! 와! 이겼다! 야! 와! 이탈했다. 와, 건우 1등, 건우 1등. 잠깐만, 건우 완주했나? 건우 1등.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번도 있는 거예요? 다음번이라고 했는데.
저기.
<laughs> 사진 찍어, 사진. 사진 제가 찍을게요.
아이고, 힘들어. 고생했어요.
4등 어디다 놓지?
4등, 4등.
4등 여기 사이에.
4등.
4등 안 한대요, 안 한대요.
아, 그건 상품 몰수야. 축하드립니다.
고추장님.
사진 찍으시겠어요, 같이? 예, 예, 같이. 자, 여기 보시고요.